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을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제 유월절이 가까이 오고 이제 예루살렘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을 예수를 어떻게 하면 죽일까, 이 가야바 법정에 모여서 의논을 하고 있는데 명절에는 하지 말자, 민란이 일어날 것 같다. 마지막 때가 됐는데 오늘 본문 6절에서 13절에서는 바로 예수님의 장례를 위한 이 한 여인의 매우 귀한 향료 옥합을 깨뜨려서 그 머리에 부으시고 이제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장례를 준비하는 이 거룩한 낭비, 사랑의 헌신이 있는 반면에 오늘 14절과 16절엔 이제 가룟 유다의 배신이 시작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메시지. 마지막에 가면, 끝에 가면 알곡과 가라지가 구별됩니다. 하나님 마지막 심판으로 양과 염소를 구별하십니다. 끝까지 헌신하시길 축원합니다. 끝까지 사랑하시길 축원합니다. 끝까지 충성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 헌신은 어떻게 시작됩니까? 6절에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셨다. 베다니 하면은 여러분 가난한 자들의 집, 그리고 또 벳바게 이렇게 나오는데 가난한 무화과 나무들이 많은 이 가난한 빈민촌이에요. 거기 문둥병자 시몬이 있었는데 아마도 이 문둥병에서 고침을 받아서 이제 식사도 할 수 있고 사람들과 공동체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데 그렇게 식사를 하고 있는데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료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식사하시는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여러분, 당시에는 남자와 여자가 동석할 수 없어요. 이 여자의 어떤 대담한 혹은 어떤 불결한 그런 행동이 될 수 있겠죠. 근데 갑자기 예수님의 머리에 향료를 붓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이 분개합니다. 가장 누가요? 가룟 유다가. 이거 팔아서 300데나리온 1년치 연봉이 되는데 이걸 어떻게 허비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해요.
분위기가 급변하죠. 식사 자리인데, 참 좋은 친교의 자리인데. 여러분, 이 부분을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여러분 이렇게 10절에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자, 예수님의 판단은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여러분, 주님 앞에 헌신하고 충성하고 교회 봉사하다 보면 예상하지 못한 비난과 이 조롱을 받을 수 있어요. 너만 일하냐? 어? 너만 직분자냐? 너만 잘났냐? <laughs> 이렇게 의도치 않은, 참 그래서 마음에 상처가 돼요. 선한 의도로, 참 하나님 앞에 충성된 믿음으로, 정말 감사함으로 그렇게 일하는데 누군가가 그런 비난과 조롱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 앞에 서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다 아세요. 중심을 보시고 그 믿음을 보시고 그 사랑과 헌신을 다 아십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 여자 괴롭게 하지 마. 너들에게 판단하고 조롱하고 비판할 그런 일이 아니야. 그가 내게 좋은 일 했다. 예수님이 그렇게 좋은 일 하셨다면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칭찬하시면 되는 줄 믿습니다. 자, 그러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11절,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이 말씀 우리가 조금 오해해서, 아니, 가난한 자들은 늘 있기 때문에 뭐 나중에 해도 되고 나중에 섬겨도 되고 이렇게 우리가 오해를 좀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예수님의 이 말씀 무슨 얘기냐면 가난한 자들을 항상 도와야 된다는 거예요. 가난한 자들이 항상 있어요. 어느 시대든지 어느 지역이든지 어떤 교회든지 가난한 자들이 있어요. 그들을 여러분 항상 잘 살펴야, 보살펴야, 섬겨야 한다라는 말씀이에요. 나는 항상 있지 않다. 여러분, 예수님의 죽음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이 공생애, 이건 마지막 한 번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그 타이밍, 그 기회, 그 상황을 잘 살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2절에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한 것이다. 여러분이 이제 아시겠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잖아요. 근데 바로 안식일이 오기 때문에 그 모든 사람이 할 수 있는 시체에 향유도 바르지 못하고 바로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안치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인들은 아이고, 사랑하는 주님의 그 시체 몸에 향유도 바르지 못하고 시신이 이제 부패하고 썩을 것인데 그것도 하지 못하고 예수님이 이제 안치되는 그 모습을, 상황을 보면서 안 씻고 첫날 이른 새벽에 뭘 들고? 향품을 들고 그 무덤을 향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이렇게 장례도 제대로 치르지 못하시고 향품도 바르지 못하시고 무덤에 안치하시는 이 일이 벌어질 이것을 물론 이 여인이 다 알지는 못했을 거야. 그러나 예수님은 그걸 다 아시잖아요. 그러니 이게 허비가 아니라는 거죠. 이게 낭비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여인에게는 영적 분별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에게 이 영적 분별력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정말 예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때가 언제인지. 가난사들은 항상 있어요. 항상 우리가 돌보고 섬겨야 할 대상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의 이 장례는, 마지막 장례는 한 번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때 나는 어떻게 섬길 것인가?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그러니까 여러분, 이 헌신은 뭐예요? 주님께 나는 어떻게 사용되어야 할 것인가를 구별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3절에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할렐루야. 최고의 칭찬인 줄 믿습니다. 주일하면서 헌신하면서 희생하면서 때론 조롱받고 판단을 받고 정죄를 받으며 낙심이 될 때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 오해와 비난 속에서도 예수님은 다 아세요. 예수님은 인정해 주세요. 그리고 그 헌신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할렐루야. 자, 그와 동시에 14절에 보면 12 중 하나 가룟 유다가 이제 대제사장들에 가서 거래를 해요. 내가 예수를 너에게 넘겨주리니. 이게 가룟 유다의 교만이에요. 어떻게 가룟 유다 한 사람이 예수를 십자가에 넘겨줍니까? 어떻게 넘겨줍니까? 여러분, 요한복음의 말씀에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예수님 스스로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셨고 그 고난의 길을 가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가룟 유다의 질문, 얼마를 주려느냐. 정말 가룟 유다의 영적인 그 현주소를 볼 수 있는, 얼마를 주려느냐. 여러분, 진리를 어떻게 값을 주고 살 수 있겠습니까? 진리이신 예수님을 어떻게 돈을 가지고 거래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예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복을 어떻게 돈으로 살 수 있겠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한 여인의 헌신, 유다의 배신이 극명하게 대비가 되고요. 가룟 유다 돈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배신, 이것은 디모데후서 3장의 마지막 때 말세가 이르면 첫 번째로 뭐예요? 돈을 사랑. 그리고 배신하는 일들이 벌어져요. 배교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자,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종려주일이 지나면서 세상을 바꾼 마지막 한 주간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 이제 진행이 되고, 끝에 가면 모든 것이 분별되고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알곡과 가라지, 양과 염소를 구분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거룩한 낭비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돈을 주고 진리를 사고 복을 구하려는 배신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 16절을 보세요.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여러분, 어떤 기회를 찾으시길 원해요? 헌신의 기회입니까? 사랑의 기회입니까? 기도할 기회를 찾으시겠습니까? 전도할 기회를 찾으시겠습니까? 봉사할 기회를 찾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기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를 섬길 기회, 예수를 사랑할 기회, 예수를 따라갈 기회, 예수의 진정한 제자가 되는 그 기회를 따라 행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여인의 낭비는 거룩한 낭비, 사랑 아니면 할 수 없는, 은혜 아니면 할 수 없는, 정말 사랑의 신비, 순수한 사랑의 신비, 조건 없는 사랑의 신비. 여러분, 할 수 있거든 기회를 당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거룩한 낭비로, 그 희생으로, 조롱과 오해와 비난 속에서도 십자가를 바라보고 주님을 바라보고 그렇게 승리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